오늘 저희 입욕제라고 그 아마 엠에스엠 업계에서는 우리 회사만 갖고 있을 거예요. 이것이 그 발톱무좀, 내가 이걸 쓰게 된 동기는 이제 발톱무좀이 너무 심해서 그 엄지발가락이, 엄지발톱이 빠져나갔어요. 엄지발톱 없으니까 못 걷겠더라고요. 그런데 그 제가 발톱무좀 때문에 적십자병원을 십오 년을 다녔습니다. 근데 못 고쳤어요. 발톱무좀 못 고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족욕기에다가 종이컵으로 하나를 넣으세요. 그 족욕기가 발목까지 담그게끔 물이 이제 차면, 사용 방법은 이거를 족욕기를 전기에 꽂으면 사십이 도까지 올라가요. 한 십오 분씩 아침 저녁으로 담궈주면은 그 까맸던 발톱이 하얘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 년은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발톱이 썩은 게 다 빠져나와야 되거든요. 속에서 이제 새 발톱이 나와야 되는데, 그 악성무좀, 발톱무좀, 음, 그 다음에 그 아토피, 심한 아토피는 욕조에다가 우리가 보통 욕조 삼분의 일 정도 조금 더 담으면은 요 목까지 푹 담글 수가 있죠. 이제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거 한 반병 넣고 그것도 한 십오 분 정도 있으면 상당히 그 이 몸속으로 이게 많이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많은 사람을 제가 그 낫게 했는데, 아토피뿐만이 아니라 입으로 경구 투여를 해서 해결 못할 사람들은 피부 투여, 땀구멍이 많잖아요. 하루에 십오 분씩 두 번만 담그면 아마 하루에 밥 스푼으로 하나 들어갈 거예요, 몸속으로. 들어가면 혈관을 타고 몸을 돌고 또 나쁜 것도 밖으로 배출하고 겉에 있는 것도 또 안정시켜주고, 해서 그 피부병이나 발톱무좀이나 무좀에는 아주 효험이 좋습니다. 입욕제가. 근데 이게 오백 그램인데 이걸 사용할 때는 한번 이걸 타서 쓰고 나서 물을 버리질 마세요. 물이 식으면은 족욕기는 그냥 전기 꽂으면 자동으로 따뜻해지만 욕조는 돼지꼬리라고 있습니다. 그 돼지꼬리 갖다 이렇게 담궈 놓으면은 물이 따뜻해져요. 인터넷에서 팝니다. 돼지꼬리. 그렇게 해서 물 따끈따끈하게 해서 오래 담그는 거. 근데 처음에는 힘들어요. 어, 그러니까 이 물 담근 다음에 그 물을 수건으로 닦지 말고 그냥 누우세요. 누우면은 바로 잠이 오는 경우도 있고 상당히 편안합니다. 저녁에 그 일하고 와서 발을 담그고 나면 피곤도 피로도 쉽게 풀려요. 피로도. 그래서 이거를 이 의외로 발톱 무좀 많습니다. 우리가 보면 지방 같은 데 가면 뭐 웬만한 사람들 다 발톱 무좀 있어요. 그런데 막 새까맣게 썩고 썩어서 막 푸실푸실하고 이런 사람들은요 정말 고통을 심하게 느껴요. 그런데 이거 한 병 가지고 거뜬해요. 어. 조금 모자란 사람 한 병 더 샀으면 되고. 이거, 이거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한 병에. 그러니까 이렇게 쓰시면 어, 피부병도 그렇고 이러, 이걸 하다가 그 난 사람들 중에 그 뭐 전립선 뭐 이런 사람도 좋다라고. 어떤 이것이 무슨 뭐 과학적으로, 과학적이라는 것보다도 어떤 입욕제라는 게 그냥 황, 황, 유황물에 물 담그는 건데, 이걸 좀 농도를 진하게 담그니까 의외로 여러 가지 증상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만들어서 여러 사람을 시험해 봤는데 하여튼 뭐 효과는 아주 백 퍼센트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특히 아토피 환자, 발톱무좀 환자, 악성무좀 환자한테는 제가 적극 권장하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도록 하세요.